안녕 얘들아. 간담회도 다가오고 있는데 스타포스도 개선해줬으면 해서 영상으로 만들어 봤다. 사실 심심해서 만듦. 아, 이 말을 먼저 하고 시작해야지. 재미로 보세요. 그럼 시작함. 강화창이 많이 커졌다. 창 크기를 키우려는데 문양이 뭔가 더러워서 펜으로 다시 땄는데 깔끔한지 모르겠다. 아무튼 장비를 넣어보자. 내가 새롭게 구성한 강화창이다. 물론 재료는 메이플에 있는 것으로 했다. 강화창을 살펴보면 왜 여신 누나가 아이템을 받들어주고 계신다. 전까지는 스타포스인데 별 느낌이 안 나서 별 느낌이 나는 걸 가져다가 넣었다. 뭐 이런 거야. 아무래도 좋은데 나는 언젠가 하루 종일 스타포스를 하면서 둥땅둥땅 거리는 걸 봐야 했던 적이 있는데 솔직히 시간이 너무 아까웠다. 내 돈 내고 강화하는데 강화하는 시간보다 둥땅둥땅 거리는 걸 더 오래 보는 느낌. 그게 너무 개같아서 강화 애니메이션 스킵 버튼을 만들었다. 우측을 한번 살펴보자. 성공이나 파괴, 그리고 실패 확률이 적혀 있다. 여기에 하락 확률은 없는데 말 그대로 내려가지 않게 하려고 그랬다. 대신 기본적인 성공 확률은 큰 폭으로 낮추면서 파괴 확률이 존재하기 때문에 아이템을 온전히 강화하려면 어느 정도 스페어가 필요할 것으로 보인다. 밑에는 별빛 파편이라는 게 존재하는데 강화에 실패하면 일정량씩 차오르는 천장 시스템이다. 천장 시스템이 있기는 하지만 파괴 확률이 존재해서 도루묵 아니냐는 이야기가 나올 것 같다. 그래서 아이템이 파괴되어도 전승만 하면 이전에 쓰던 성으로 돌아가는 걸 채택했다. 이렇게 되면 스페어가 있다고 가정해서 스펙 하락 없이 마음껏 강화를 누를 수 있게 되는데 이러면 스펙이 너무 오버되는 건 아니냐는 우려가 있는 사람들이 있다. 하지만 맥댐도 풀렸고 스펙을 더 올릴 수단이 필요했던 것도 사실이기 때문에 크게 문제가 될 거라고 생각하지 않는다. 아, 이건 그냥 내 생각임. 재미로 보세요. 크크.
이제 우측 하단을 보면 특정 재화를 써서 강화 확률을 올릴 수가 있다. 어디서 많이 본 것 같다고. 그거 맞다. 아이템은 대충 세 가지 정도인데 아이템 아이콘 따기 귀찮아서 인터넷에 굴러다니는 별을 채택했다. 아무튼 좌측부터 등급 순서인데 별의 헌신은 주간 하드보스가 주는 보상이라고 생각한다. 하드보스 보상 너무 구려서 그렇게 생각했다. 별의 파편은 일간 보스를 돌면 자주 떨어지는 정도. 별 부스러기는 그냥 사냥해서 먹는 주운 정도로 생각한다. 사실 강화하는 애니메이션도 만들고 싶었는데 밤새 이거 만들고 있으니까 어이없어서 그만둠. 아무튼 끝으로 하고 싶은 말이 있는데 간담회에서 건승하길 바라고 그만 좀 싸워라 이들아. 그럼 이만.